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복지TV 전북방송이 6월 27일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이슈 브리핑 전북입니다. 서울대병원 교수들이 무기한 휴진을 중단한 데 이어 서울 성모병원과 삼성서울병원 교수들도 무기한 휴진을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가톨릭대 의대 교수협의회도 휴진보다는 경증 환자 진료 축소의 형식으로 전환해 환자들의 직접적인 불편이나 두려움을 줄여야 한다는 의견이 70%에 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성균관대 의대 교수협의회 역시 휴진을 시작하는 조치를 일시 유예하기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따라서 다른 빅5 병원인 세브란스 병원과 서울 아산병원 교수들이 어떤 결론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예, 하루빨리 환자들 곁으로 돌아오셔야죠. 임진왜란 당시 웅치, 이치 등 여러 전투에서 왜적을 물리치며 호남을 보전하는 데 큰 공을 세운 황진 장군의 업적을 기리기 위한 심포지엄이 전북 자치도에서 열렸습니다. 황진 장군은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웅치, 이치 등 여러 전투에서 큰 공을 세웠으며 1593년 6월 진주성 전투에서 9일간 성을 사수하다가 장렬히 전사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황진 장군의 전사 소식을 접하고 황진이 죽었으니 나란 일이 어긋나게 됐다고 말할 정도로 황진 장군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황진 장군은 이순신 장군의 버금가는 활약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우리에게 덜 알려져 있죠. 이번 황진 장군에 대한 재조명을 통해서 그의 업적과 위상이 제대로 정립됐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리튬 배터리 제조공장 화재 참사와 관련해 전북특별자치도 소방본부가 도내 2차전지 업체에 대한 긴급 점검을 벌입니다. 전북자치도 소방본부는 다음 달 9일까지 도내 32곳의 2차전지 생산업체를 대상으로 긴급 화재 안전조치를 합니다. 또 이 가운데 규모가 큰 세 곳은 정부 부처 등 관계기관과 합동으로 점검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사는 소방시설에 대한 실태 점검을 비롯해 자체 훈련 기록부와 피난대책 확인, 그리고 외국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한 맞춤형 화재 대피 요령 교육 등입니다. 전북대학교가 카자흐스탄의 한국어 교육을 위한 새만금 한글학당의 문을 열었습니다. 전북대학교는 최근 카자흐스탄 알마티에 위치한 코나에브 고려인 문화센터에 새만금 한글학당을 개소하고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카자흐스탄 새만금 한글학당은 이달 코나에브 고려인 문화센터에서의 기초 한글 수업을 시작으로 오는 9월부터는 초중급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김제시가 민선 8기 출범 후 기업하기 좋은 김제를 만들기 위해 역량을 집중하며 지역경제 활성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속에서도 김제시는 대기업인 두산 유치를 비롯해 23개 기업 6,900억 원가량의 투자를 이끌어내 지역경제 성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특장산업 시장을 선도하는 도시로 확실히 자리매김하기 위해 과감한 도전과 투자로 경제 도시로서의 기틀을 다져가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방치돼 도시 미관을 해치는 빈집을 남원시가 직접 매입하기로 했습니다. 남원시는 내년까지 39억 원을 들여 빈집 90여 채를 매입한 뒤 농촌 유학시설이나 도시재생사업, 주차장 또는 공원 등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JB금융그룹 전북은행이 호국 보훈의 달과 6.25 전쟁 74주년을 맞아 참전용사 가정을 방문해 봉사활동을 벌였습니다. 전북은행은 참전용사의 고귀한 희생을 잊지 않고 감사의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 봉사활동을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참전용사 중 생활 형편이 어려운 가정을 추천받아 생활 필수품과 생활용품을 지원했습니다. 정읍시는 연지동에 지상 2층 규모로 택시 운수 종사자 쉼터를 조성했습니다. 사업비 7억 원이 투자됐으며 1층은 휴게실, 2층은 체력 단련실과 샤워실이 설치됐습니다. 이학수 정읍시장은 장기간 근무로 심신이 피곤한 택시기사들이 이곳에서 재충전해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익산시 영등동에서 숯불 갈비집을 운영하고 있는 황기철 대표가 독거노인과 저소득 장애인 가구 등을 위해 써달라며 갈비탕 200그릇을 기탁했습니다. 황기철 대표는 음식점을 운영해 오면서 꾸준히 어르신들에게 갈비탕 봉사를 해오고 있으며 대형 관광버스를 빌려 어르신들의 청와대 관광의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복지TV 전북방송이 6월 27일 목요일에 보내드린 이슈 브리핑 전북이었습니다. 이 방송은 환자중심병원 전주 대자인병원과 JB미디어그룹 지원으로 제작됐습니다.